이렇게 자리를 해주게 되셨는지 한번 인사 예, 먼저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방탄소년단의 뷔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미안해.
아니 오늘 뭔가 이렇게 게임을 같이 즐기러 나와주신 거잖아요.
네, 저도 이제 한 사 일 전?
네.
삼 일 전에 연락을 받고 어, 게임할래? 해서 이제 오, 형 좋죠? 해가지고 이렇게 바로 나오게 됐습니다.
어떻게 저랑 또 공교롭게 저도, 저도 사 일 전에 연락 와서 야 진행할래? 이래가지고 사 일 전에 연락을 하시는 게 루, 루틴이에요 형님?
아니 원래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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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급하게 용진 전화를 해가지고 진짜 나올래? <laughs> 그래가지고 스케줄이 다행히 오늘만 없었어요.
아 그럼요 그럼요. 아 저희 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.
오늘만 딱 오늘만.
예.
근데 이제 이게 솔림픽이니까 아무래도 스케줄을 빨리 정리하고 여길 와야 되지 않나.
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.
아,
<laughs>
아니 그리고 심지어 오늘 오늘 네 어제.
예? 아, 네. 어제 제가 앨범이 나왔습니다.
앨범이 나왔잖아요.
네.
예.
처음으로 앨범이 나왔는데 어우, 많이 떨리면서 이렇게 준비를 많이.
네.